요번에 뭐 판내로 일 등 하고 주먹맛 좀 보러 가자. 아씨, 비켜. 야, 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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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줄래? 얘야? 야, 이렇게 가는 거란다. 얘야, 비켜봐. 얘야, 비키렴. 비키렴, 비키렴. 어허, 좋아, 가운데. 아이고. 오, 빨간색 좋아, 좋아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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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밀어, 그냥 다. 그냥 죄다 밀어, 그냥. 아니, 글로 말고. 밀어, 일로 와. 아, 우리 팀 잘하네. 우리 팀 잘해. 좋아. 이것만 지킨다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, 이거 막아. 그렇지. 그렇지. 좋아. 뚜뚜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. 파란색 아주 똥줄 타겠지? 어야, 우리 팀 여섯 개야. 뭐야, 뭐 여기 다 있냐? 너무 많은데? 우리 팀? 한 여섯 개 된 거 같은데?
음, 너무 많아야. 여기도. 근데 여기도 은근히 애들 잘 안 죽어. 애들 고여가지고 그랬어. 잘 피해 애들이. 아까 같은 실수만 안 하면 돼. 아까 같은 똥만 안 싸면 되거든? 아까 똥을 너무 많이 쌌어. 어? 똥을 너무 많이 쌌어. 아, 밀지 마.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<laughs> 어, 나, 어, 팀원이 그냥 깔려가는 걸 볼 뻔했네. 잘못 봤나? 잘못 봤을걸? 산 거 아니야? 사신 거 아니야? 아, 나 잘못 본 거 같은데. 아홉 명? 등산? 아니면 등산? 너무 많은데 등산? 신맵? 아니면 등산. 답은 뭐다? 아, 왜 맨 뒤야 왜 또. 아, 오른쪽 가야겠다. 맨 뒤인 거, 맨 뒤인 거 같은데? 아씨. 수고. 벌써 끝난 거 같다. 아, 왼쪽 가자. 망했다, 씨.
그래, 좋아! 아! 이거지. 아, 너무 좋고. 너무 좋아. 아, 너무 쉽구만. 마지막에 살짝 침착했다. 마지막에 천천히 해서 좋았다.